뭔데? 이백오십? 반갑습니다.
어, 어, 씨. <laughs> 터지는 줄 알았어. 오, 구울들이 집 지어서 사나? 이보게 동무들. 술탄 먹어라, 이씨. 죽여버려. 어, 어, 어. 와, 피했다. 아, 이거 지뢰 되게 많네? 오케이, 나이스 잡. 어, 농부가 있다? 어. 야. 어, 이 농부 누구, 왜, 왜 이래?
You saved my life.
어, 내가 살렸어.
You saved my life.
오케이. 지금 레벨업을 했는데 뭘 찍지? 생존게임. 어, 맞아요. 생존게임이 맞습니다. 여기 핵폭탄이 딱 투하 있는데 저는 여기서 살아나가는 거죠. 빨리 인사드리시죠. 새로운 시청자분이십니다.
핑핑 팡핑 풍이 반갑습니다.
<laughs> 어, 요게 공포게임이에요. 예.
원래 공포게임도 많이 하는데, 음, 저 공포게임 못
안녕하세요. 음.
You saved my life.
찾지. 농부 왜 이래 이거? 뭐라 뭐라 하십니까 얘가?
내가 살렸어요.
Hey there. You saved my life. Please, take this.
이걸 받아주세요. 어? 병, 우와!
뭔데? 이백오십? 반갑습니다. 어.
내가 이 강아지한테 당하는 걸 내가 잡아줬거든요?
음, 음.
도와줬어요.
음, 음.
그랬더니 이백오십 키, 왔다.
제 이름은 맨이라고 하고요. 이분이 히트라고 합니다. 오, 깜짝이야. 아, 그래요?
어, 야.
오, 뭐야, 움직임.
어, 쟤 살아났네.
뭐야, 농부 갑자기. 처음 이렇게.
살려줬다고 할 때 말, 무서웠어요?
네, 구울은 이제 보통 인간인데 그 방사능 공격 당하면서 네, 그 방사능의 피해를 본 사람들을 뜻하는 게 구울입니다.
어. 네.
약간 좀비나 돌연변이, 돌연변이에 가깝겠네요. 네, 진짜 쌍둥이에요.
음.
네, 보시는 바와 같이 조금 닮았지 않았습니까? 네, 조금이 아니라 거의 많이 닮았을 거예요.
음.
저희는 일란성 쌍둥이니깐요.
네. 네.
우리도 믿고 싶진 않지만 이미 의사들이 그렇게 정했습니다.
네.
<laughs>
<laughs> 그렇죠. 여기서 막 총소리 난다. 여기 주변에 싸우는 데 있나 본데?
여기가 대학가인가 봅니다.
아, 여기가 대학 광장이야.
조금씩 찾아볼까? 어, 병뚜껑이 걸려있다.
어디, 어디요?
니 바로 앞에 있어요.
아, 아, 병뚜껑인가 이게?
그냥 좀 이해해주라.
아, <laughs> 이해, 이해해주라.
<laughs>
어.
여기야.
옆에다.
<laughs> 뭐야?
응, 괜찮아.
어, 예.
코즈워즈가 딱 나와주네. 막 뭐 먹고 있다.
병뚜껑을. 누구?
야, 어, 야, 뭐냐? 얘 이러 왜 이렇게 나와?
어, 뭐야? 불태웠다. 오.
어, 일로 와, 와, 와. 어, 고...
불 맞은 상태의 구글은 데미지가 극대. 어, 저기서 화염방사 뿌리는데?
우와, 위에서 와우!
와우. 어.
멋있게 등장해 주신다. 어,
어. 어, 뒤에.
어, 뭐야? 뭐냐? 야, 알려줬어야지.
<laughs>
어, 저기서도 막 나오네.
야, 더 세, 더 세.
오케이. 어.
야, 동료 데리고 다니는 게 좋네요.
어, 나쁘지 않네.
으, 아, 아, 으.
싸울만하네.
위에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이 층에 보이는.
어, 어, 아, 이거 들어갈 수 있는구나. 어? 어, 여기다.
뭐, 여기야? 어, 칼 뽑힘. <laughs>
들어오시지.
어, 뭐야?
뭐야, 위에서 떨어졌어.
잡았나, 코저가?
아니, 아니야. 어?
어린이네, 얘네?
어, 그러네. 되게 키 작네? 야, 코저가 위치가 위험해. 오케이.
와, 이 대 일로 입구 막고 있어.
어, 야, 입구 막아.
거의, 어, 너무
칠 인 입구 막 필요 없다. 혼자서도 막는다.
개센데?
어, 센데? 오케이, 커즈월스. 와!
와!
그래! 그 백업 좋았어.
와, 와.
나이스.
거의 파이어벳이었습니다.
와, 이거 불 완전 난리 났네. 어, 여기, 여기도 막 방어했었나봐요, 원래, 레이더들이.
음,
어, 총알이 되게 많아.
감마탄, 뭐지?
어, 내려가는 길도 있네. 일단 이 광장을 좀 더 찾아볼게요.
얼, 네.
와, 총소리 자꾸 난다, 여기.
어,
레이더들은 생존자죠. 예, 생존자고, 근데 이제 인생 막 사는 막장 인생이죠.
예.
쇼핑 바구니. 어? 야, 여기 뭐 있다.
어? 숙련자.
오케이, 이거 잘 따야.
아이씨, 아깝다. 딱 먹어줍니다. <gasps> 뭐야?
뭐야?
뭐 왜 터져 이게?
나 뭐 지뢰 있었나?
아, 있었네.
아, 여기 있네.
함정 있었구나. 이거 열면서 터지는 게 그런 건가?
아. 어, 그러는 거요?
음.
담배. 아, 좀 총소리 되게 시끄럽네?
음.
오, 야, 야, 야.
아, 여기 거기구나.
다이아몬드 시티 쪽인가요? 아닌데, 한창인데요?
Q 눌러봐.
Q?
누구랑 싸우냐?
어?
성기사 댄스?
성기사 댄스?
어, 얘는 근데 T 아머구나. 뮤턴트 아니야.
어, 뮤턴트 아니었네? 야, 그리고 적이야, 근데? 어, 적 표시도 아니야.
적 아닌 것 같아. 어.
요, 얘 누구랑 싸우고 있어? 기사 리스.
서기관 헤일런. 야, 우리가 가서 말려야 되나? 저장해볼까요?
어, 저장하고.
어, 뭔가 대학 아니야, 같은 팀인 것 같아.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음.
내가 막아주자.